안녕하세요, 이드입니다. 오늘 신규 영웅 케레니스가 나왔습니다. 지금까지 모았던 다이아를 사용해가지고 케레니스 오 성까지 만들었고요. 케레니스는 마법형의 불속성이고요. 치명타 공격은 공격 성공 시 모든 아군의 속성 공격력을 증가시키는 버프를 걸어주고요. 액티브 스킬은 시전자 중심 원형 육 미터 영역 내 모든 대상에게 일 초마다 공격력에 퍼센테이지 피해를 주는 공격을 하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쿨 타임이 일 초라서 그냥 계속해서 액티브 스킬을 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스킬이 계속 이렇게 발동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? 그래서 쿨 타임 없이 포스 필드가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명중한 대상의 공격속도 감소와 마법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겁니다. 스킬마다 이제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증가폭을 좀 정리를 했는데 지속시간은 영 점 사 초씩 증가를 하고요. 그리고 속성 공격력은 플러스 일 점 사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이게 증가폭이 있습니다. 일에서 오 레벨까지는 영 점 칠 퍼센트씩 증가폭을 가지고 있어서 사에서 오 레벨 갈 때는 플러스 사 점 이 퍼센트가 되고요. 오 레벨 기준으로는 오 초간 모든 아군 속성 공격력 삼십삼 점 육 퍼센트를 주고 있어요. 최근에 나왔던 신규 픽업 영웅들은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증가폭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높은 수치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다만 지속시간은 동일하게 영 점 사 초씩 증가해서 구 레벨 했을 때는 지속시간 육 점 육 초에 속성 공격력 증가가 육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요. 십 레벨 올라가면 칠 초에 칠십오 퍼센트 조금 넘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액티브 스킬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지속시간은 영 점 사 초씩 증가를 하고요. 이 사 레벨까지는 공격속도 감소하고 마법 방어력 감소가 영 점 팔 퍼센트씩 증가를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오 레벨부터는 이 증가폭이 조금씩 증가를 해서 공격속도 감소가 일 퍼센트, 마법 방어력 감소 일 퍼센트가 증가하는 걸 확인했고요. 그래서 오 레벨 기준으로는 육십육 점 육 퍼센트의 강력 피해를 주고 오 초 동안 공격속도 십이 점 이 퍼센트 감소, 그리고 마법 방어력 십육 점 이 퍼센트 감소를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. 만약에 이제 구 레벨을 찍었을 때는 지속시간은 육 점 육 초, 공격력은 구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요. 한마디로 레벨이 높아졌을 때 증가폭이 크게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공격속도는 십육 점 육 퍼센트 감소, 마법 방어력은 이십 점 육 퍼센트 감소까지 올라갑니다. 그리고 제가 물속성 스테이지를 돌고 있는데 명확하게 비교를 하기 위해서 팔십 레벨 바람 속성의 섀도우 마스터하고 요번에 지금 뽑은 케레니스 육십 레벨 오 성하고 좀 비교를 해봤거든요. 이게 보시면 일단 섀도우 마스터가 전반적으로 조금 더 빠르게 클리어를 한다는 걸 알 수 있는데, 두 번째는 케레니스가 좀 빨랐고 이 네 번째도 거의 비슷한 속도로 보스를 클리어했어요. 그래서 이 케레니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역속성이라서 데미지가 잘 들어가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가끔씩 이제 상급 속성의 섀도우 마스터보다 더 빠르게 이제 잡기도 했었고, 특히 케레니스의 이 포스 필드 스킬이 시전자 중심 육 미터로 강력 피해를 주는 스킬을 쓰기 때문에 스테이지 밀 때는 속성 상관없이 케레니스는 이제 반드시 포함시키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거는 스테이지용으로라도 십성을 만드는 게 좋긴 합니다. 그리고 영웅 경험치 던전에서 제럴드를 배치했을 때하고 그리고 케레니스를 배치했을 때 한번 차이를 좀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제럴드로 했을 때는 속성 공격력이 천사백삼십삼 플러스 사백이십구네요.
네, 이렇게 이 정도 피가 남고 클리어를 못했고요. 한번 제럴드를 빼고 케레니스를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쫄모 처리하는데도 케레니스가 좀 더 도움이 될 거예요. 속성 공격력은 천사백삼십삼 플러스 천오십오네요. 대략 한 육백이십육이 더 높네요. 어, 역시나 야, 좋습니다. 케레니스가 일, 이 던전 클리어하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네요. 아마 어디까지 밀 수 있는지 좀 볼게요. 이게 반경 육 미터를 이렇게 강력 데미지를 주는 거라서 진짜 쫄모 처리에는 진짜 특화되어 있는 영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좋습니다. 이백삼십 스테이지까지도 클리어를 했어요. 특히 아데나 던전에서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배치해서 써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원래는 아데나 던전 이백삼십삼을 돌고 있었는데 이제 대편성도 열 명으로 늘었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스테이지까지 충분히 올라갈 것 같고요. 좋아요. 이백삼십삼 클리어. 이백삼십사도 무난하게 클리어할 것 같습니다. 오, 좋아요. 이백삼십오도 클리어를 했어요. 어, 이렇게 이제 아데나 던전은 이제 난이도 이백삼십육까지 올라왔고요. 그래서 좀 정리를 하면 이 케레니스가 이 속성 공격력 증가가 생각보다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액티브 스킬이 이제 원형 육 미터의 방역 데미지를 주는 거라서 스테이지 밀 때 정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대상에게 또 디버프를 걸기 때문에 피브이피에서도 상당히 유용한 액티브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케레니스는 피브이, 피브이피 어디 하나 빠지지 않고 다 본인 역할을 톡톡히 하는 이제 신규 픽업 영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지금 무소과금 하시는 분들도 다이아 모은 거 있으면 최소 이만 뽑까지는 진행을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저도 이만 뽑까지는 진행할 건데 그러면 칠성까지는 무리 없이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